Mới học ông xã.
야, 이거 4장밖에 안 들어가서, 야, 저는 한 8장 정도 들어갈 줄 알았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채인아, 맛있어요?
Đừng có ăn nữa là xin.
네.
Đã nói rồi, để làm cho cái này luôn cho nó đẹp. Sao không nghe mẹ hả?
một
Xúc xích, xúc xích. Này thích chút xíu thêm nữa.
오케이. 하나 더.
Ok.
한 번에 다 먹어야 돼. 자, 안녕하세요. 애들과 이제 바깥에 못 나가니까 애들 스트레스도 많이 잡고, 그래서 김밥을 좀 해볼까 싶어서 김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내 손, 내 손,
어? 종섭이 손 아니야.
내 손.
<laughs> 이거 아빠 손이지. 아, 계란. 그 다음에 맛살, 소세지, 단무지, 오이. 밥이 원래 이렇게 떡이 되나? 자, 그 다음에 계란.
아빠
자, 단무지. 그 다음에 오이.
오이.
쟤네 몇 장인가 한번 쉬어봐.
세 장.
세 장밖에 없어?
응.
야, 이거 4개밖에 안 된다. 아이고야.
<laughs> Thất bại.
어? 4개밖에 안 돼, 4개밖에 안 돼.
<laughs> 괜찮아.
그 다음에,
아빠, 그거 먹어도 돼요?
<laughs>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주세요.
소세지, 맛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뒤를 잡고, 자.
옆으로 가. 옆으로 가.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응?
계란 먹으면 안 될까요?
가만히 있어봐.
네.
끝에가 안 붙네.
아.
앞을 좀 해서 끝에를 붙이고.
오, 진짜 잘한데. 응? 그거 아니고 탕탕탕탕.
야, 뭐 이래?
우리
야, 뭐 이래? 야, 야, 세인 먼저.
아빠,
아,
Ngon quá.
갑자기 매워요.
좀 짜?
매워요.
짜지. 한번 먹어봐.
좀 먹어고요. 동갑이.
여기.
아버지, 똥뺑 녀석.
칼이 안 들 때 이게 물을 하니까 좀 잘 쏠리네. 아빠가?
맛있어요? 아빠.
괜찮은데?
아니,
Cay quá.
까이?
네, 나도 까요. 쑥 까요. 응. 까요.
응? 왜?
뭐 나왔어요?
아빠, 소금밖에 안 넣었는데? 짜잔!
정말 너무 너무 먹을게.
Nghe mẹ hả?
먹자.
Xúc xích, xúc xích.
그 와이프한테 요즘에 고맙다는 걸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 요번에 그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잖아요.
Thất bại.
Mẹ ơi, cắt bự lên.
근데 저한테 아무 말도 안 하고 늦잠을 자던 말도 안 하고 뭘 하던 아무 말도 없어요.
Mẹ ơi, nè.
그리고 맛있는 거 하면은 애들보단 저를 먼저 챙기더라고요. 좀 와이프를 잘 만난 것 같아요. 행복도 하고 우리 애들도 잘 컸고. 세인아 어때? 맛있어?
네.
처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애들이 잘 먹어줘서 기분은 좋네요. 세인아, 김밥은 이거 찍어 먹으면 별 맛없어.
맛있어.
맛있어?
응.
아, 그래도 잘 만든 거야. 지금 먹을 거야? 그럼 여기다 이렇게 놓고 먹자. 남은 거는? <laughs> 야.
Cho nó đẹp.
Ai bị nấu nhiều quá đi. Nóng nhắc nóng.
소세지도 다 넣을까, 여기다가?
Như nữa, hai một bắt gà mèo.
맛있는데?
Đây
맛있는데, 그래도?
Mẹ cũng ăn cơm rồi nè.